플리츠 꽃 패턴의 누비 자켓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잔한 꽃 패턴이 들어가 있는 누비 자켓이고요. 후드까지 달려있어서 캐주얼하게 입기는 너무나 좋습니다. 이게 보는 것보다 입었을 때 착용컷이 정말 예쁘게 나온 옷이고, 청바지나 면바지에 입어도 너무나 예쁘고요. 슬랙스 바지, 그리고 당연히 저희 플리츠 바지, 저처럼 관절경 줄무 골지가 들어가 있는 플리츠 바지랑 입어도 예쁘지만 저희 누비 패턴의 와이드 바지나 배기 바지랑 입어도 정말 멋스럽게 입을 수 있습니다. 색상도 전체적으로 꽃 패턴도 색상이 이렇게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서 베이지 색상, 아이보리 색상 바지랑 입어도 예쁘고 검정 색상 바지랑 입어도 두루두루 걸치기에는 너무나 좋습니다. 이렇게 누비 패턴이 두껍게 들어가진 않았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얇게 들어가 있는, 충전재는 폴리로 들어가 있는 누비 패턴 생각해 주시면 되십니다. 여기 쫀쫀하게 플리츠 패턴 들어가 있고요. 손목 부분에도 한번 다 이렇게 잡아주게 쫀쫀하게 들어가 있는 옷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전체적으로 질감은 너무너무 보들보들해서 계속 터치하고 싶을 정도로 보들보들한 질감으로 들어가 있는 옷입니다. 전체적인 기장감도 지금 길게 나와 있고 밑에 부분에도 쫀쫀하게 벌어지지 않도록 한번 잡아주고 있는 핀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뒤에서 봤을 때 느낌 이런 느낌으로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인 기장감은 68 나오고 있고요. 넉넉한 길이감에 힙선까지 다 덮는 길이감. 다시 한번 패턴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자잔한 꽃무늬 패턴이 들어가 있는 색상은 지금 입고 있는 한 가지 색상 나오고 있습니다. 안에다가 그냥 일반 룩으로 입을 수 있는 면티, 폴라티 같이 착용해서 입으셔도 괜찮고요. 저희 플리츠 티 중에서는 골지 느낌이 나면서 살짝 하이넥으로 올라온 또 티 있기 때문에 그런 같은 플리츠 옷을 입고서 입으셔도 멋스럽게 입을 수 있습니다. 색상은 한 가지 색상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5부터 88까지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지금 전체적인 기장감은 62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넉넉한 사이즈에 정말 보들보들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흔하지 않는 플리츠 누비 패턴의 꽃 패턴이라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색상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색상 한 가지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5부터 88까지 충분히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